저는 지금 숙소를 들어갔습니다. 9시 32분. 이렇게 늦게 올 생각은 없었는데 일단 첫째 날 루트는 어디니? <laughs> 첫째 날 어디 어디 갔냐면 카페 컨디토라이 퓌스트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전통이 깊은 카페라고 해서 제가 너무 가고 싶어서 거기를 가장 처음으로 갔고요. 그 다음에 게트라이데 거리라고 그 옛날에 문맹들을 위해서 간판을 모두 그림으로 만들어 놓은 거리가 있어요. 그 거리를 구경을 했고 저녁으로 슈니첼을 먹었고요. 야경을 보러, 아니야, 그 전에 어딜 갔었는데 거기 호엔 잘츠부르크 성이라는 곳을 갔어요. 네, 거기 굉장히 좋았고 거기서 진짜 오래 머물렀어요. 거기 원래 내일 갈 예정이었는데 오늘 일정이 생각보다 없어가지고 어머, 카메라 배터리가 없네. <laughs> 오늘 갔었고 대신 웨니스베르크 전망대라는 곳에서 야경을 보려 했는데 거기는 못 갔어요. 거기가 길을 못 찾아가지고 로밍을 안 한 채로 갔거든요. 그게 첫째 날 루트의 끝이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그리고 내일 계획은 미라벨 궁전을 갈 겁니다. 미라벨 궁전도 가고 카이저 슈마렌이라는, 어머, 배터리 소모가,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카이저 슈마렌이라는, 어머, 오스트리아에서 굉장히 유명한 디저트가 있는데 그거를 먹고 그거 가니쉬?
굴라시.
<laughs> 굴라시를 <laughs> 굴라시를 먹으러 갈 겁니다.
순식간에 달아졌는데
내일은 별거 없어요. 내일은 식비밖에 안 쓸 거예요. 교통비로. 독일어를 쓰는 곳에 여행을 가셨을 때 소소한 팁을 드리자면 물이 대부분 아마 탄산수일 거예요. 탄산수가 기본일 텐데 그래서 물을 만약에 사실 때 탄산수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생수를 마시고 싶으실 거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어딨지? 여기 이거 보이세요? 이게 내가 어딜 가리켜야 되지? 여기 보시면 슈틸이라고 적힌 거 있죠? 이 슈틸이 적힌 생수병을 집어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그 탄산 없는 정말 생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저 이거 샀거든요. 모차르트 초콜릿. 제가 이거를 진짜 어렸을 때 먹었었는데 그때 기억이 진짜 저는 정말 좋았거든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래서 샀는데 <laughs> 맛이 별로 <laughs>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샀으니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걱정이긴 한데 어떻게든 되겠죠. 편집 자르고 자르다 보면 뭐라도 남겠죠. 그러면은 내일 다시 봅시다. 님 또 오시길 바랍니다. 어제 그 두 분 사랑 영원하시길 바랬는데 두 분 성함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야, 진짜 촉촉해.
어, 야, 근데 케이크 질이 좋아. 케이크 빵 질이 좋아.
응, 맛있어. 응. 짱 맛있어.
솔직히 여기 와서 먹은 케이크 중에 제일 맛있어.
나 굴라쉬를 먼저 먹고 여기를 나중에 왔으면 진짜 그것도 괜찮았겠다.
아니면 그럴래?
아, 그래도 괜찮다. 근데 진짜 괜찮아.
딱 먹고, 먹고 또 여기 오기.
먹고 미라벨 갖고, 응.
거의 어떤 어투였냐면 이게 진짜 적절한
어. 야, 빨리 먹어봐. 야, 빨리.
야, 빵은 노른자가 있어야 돼.
야, 진짜 맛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바삭한데 촉촉해. 근데 이거 뭔데 맛있지? 오스트리아 진짜 맛있는 국가구나.
진짜 로켈레는 안 먹었더라면 그 후회했을 거야.
진심.
응, 또 먹어.
진짜 맛있다. 진짜 기분 좋아지는 맛이다. 아, 야, 진짜 맛있다. 이거를 어떻게 만든 거지? 저 요리사분이 제일 대단하시다.
주문 받으러 올 때까지 그냥 있어야지.
그래.
한번 먹어. 뭐 어차피
여기 보시면 이 글자 있잖아요. 이 브로이라 적힌 글자가 있는 식당이 양조장을 하는 식당이래요. 그래서 이 글자가 적힌 식당을 가시면 여기서 만든 수제 맥주 같은 거를 드실 수가 있어요. 방금 앞에 앉은 친구가 알려줬는데 얘는 이걸 모르고 그냥 브랜드 맥주를 시켜가지고 되게 아쉬워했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시라고 혹시 <laughs> 수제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이런 가게 들어가셔서 맥주 맛보시는 것도 좋으실 거예요. 네. 진짜.
맛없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은 버스를 타기 1시간 반 정도 전이고요. 아니네, 2시간 반 정도 <laughs> 전이고요. 여기 오스트리아 떠나기 전에 여행 경비 얼마나 들었나 좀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교통비가 제일 먼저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뮌헨에서 오스트리아까지 버스를 타고 왔어요. 버스를 탄 이유는 저희 호스트 패밀리 분들께서 주변 여행을 가기에 가장 싼 값에 이용할 수 있는 교통수단은 버스다라는 말을 해주셔가지고 바로 버스를 찾아봐서 예약을 했던 거고요. 그게 얼마가 들었냐면 아마 18유로였을 거예요, 1인당. 그래서 갈 때 9유로, 올 때 9유로 해서 18유로가 들었고, 그래서 두 명이서 36유로를 지불을 했었어요. 교통비 다음에 중요한 게 숙박비잖아요. 숙박비 같은 경우는 호텔 터너번트라는 곳을 예약을 했었어요. 저는 부킹스닷컴이라는 앱을 통해서 예약을 했었고요. 거기서 2박에 도시세, 세금 같은 거를 포함을 해가지고 156.70유로를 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2박 3일을 묵긴 묵었는데 처음 1박 같은 경우는 뮌헨에서 잘츠부르크 가는데 다 썼어요. 심지어 저녁 버스였기 때문에 그날은 사실 버리는 날이라고 보셔야 하고요. 실질적으로 묵은 건 1박 2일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날로 편하게 말을 할게요. 그리고 잘츠부르크 시내 내부를 이렇게 돌아다닐 때는 역시나 버스를 이용을 했는데요. 버스 24시간 이용권이 4유로였어요. 하루 4유로, 이틀째 4유로 해가지고 버스비는 총 8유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교통비가 든 게 택시비. 중앙역에서 내렸어요. 잘츠부르크 중앙역. 근데 거기서 호텔까지 가는 방법이 택시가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서 그때 딱 한 번 택시를 탔었거든요. 그게 9유로가 들었어요. 아, 맞다. 그리고 호텔에서 팁이 있잖아요. 팁 문화가 있어서 오스트리아는 총 팁으로 지불한 비용이 2불 들었습니다. 첫 번째 날에 첫 끼가 치킨이었어요. 메뉴 박스 라지 사이즈랑 음료수 하나 먹었는데 팁 포함해서 14유로를 냈었고요. 그날 저녁에 밥집 레스토랑을 가가지고 그때 48유로를 먹었고 맥주 2잔에 콜라 1잔에 2개의 본 메뉴 그리고 하나의 후식을 먹었어요. 굉장히 많이 먹었죠. 그래서 <laughs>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리고 이때 또 카페를 좀 갔었어요. 카페를 총 2군데를 갔었는데 한 카페에서는 24유로가 나왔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간 카페에서 11유로를 냈습니다. 모든 건 팁을 다 포함한 가격이에요. 그리고 호엔잘츠부르크라는 곳을 갔었어요. 거기가 입장료가 1인당 12.40유로였거든요. 그게 베이직 티켓이랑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는 티켓이 있어요. 모든 활동을 할 수 있는 티켓은 조금 더 비싼데 저희는 베이직 티켓을 끊었거든요. 그게 12.20유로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모차르트 카페라는 곳을 갔었어요. 팁 포함해서 총 20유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밥값이 또 팁 포함해서 36유로가 나왔었어요. 두 번째 날에는 사실 미라벨 공원만 가서 미라벨 공원이랑 궁전에 입장료가 없거든요. 그래서 딱히 입장료를 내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한 사람당 2박 3일 동안 103유로를 썼고요. 숙소값을 포함을 하자면 총 얼마가 나오냐면 199.1유로. 그래서 저의 오스트리아 2박 3일 총 여행 경비는 200유로가 조금 안 된 199.1유로가 들었습니다. 워낙 여행 스타일이 어딜 막 돌아다니는 스타일이 아니라 카페 투어하고 밥 먹으러 다니고 밥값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저는 근데 만족합니다. 그러면 저는 카페에서 조금만 더 있다가 버스를 타고 다시 뮌헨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봐요.